엘에이 다저스 류현진은 이십구일 이하 한국 시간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를 상대로 가진 정규 시즌 마지막 등판에서 칠 이닝 오 피안타 무사 사구 칠 탈삼진 무실점 호투로 시즌 십사 승째를 거두었다. 평균 자책점 이이 점 삼일오 이 부문 전체 일 위를 확정하며 아시아 투수 최초 기록을 세웠다. 류현진이 인상적인 피날레를 하면서 내셔널리그 사이영상 레이스 논쟁이 재점화됐다. 무서운 뒷심을 발휘하며 대부분 기록상 우위를 점한 제이콥 디그롬, 뉴욕 메츠로 분위기가 거의 기울었지만 데이브 로버츠 다저스 감독부터 담당 기자들까지 류현진 띄우기에 나섰다. 이날 경기 후 인터뷰에서 미국 현지 기자들은 류현진에게 사이영상 관련 질문을 쏟아냈다. 투표권이 있다면 누구에게 표를 던질 것인가? 라는 돌발 질문도 나왔다. 이에 살짝 당황한 듯 미소를 지어 보인 류현진은 가장 좋은 투수를 뽑을 것이다. 디그롬이 첫 번째라고 생각한다는 답을 내놓았다. 그 이후로 류현진은 디그롬이 잘했다. 내가 그보다 앞선 건 평균 자책점 하나밖에 없다. 이닝수라든지 삼진이라든지 디그롬이 나보다 좋다며 경쟁자 디그롬의 이 년 연속 사이영상 수상을 지지를 보냈다. 류현진의 상대 존중을 담은 코멘트는 뉴욕 언론에도 알려졌다. 뉴욕 지역 스포츠 케이블 방송 에스엔와이는 누가 사이영상을 받아야 하는지 질문을 받은 류현진은 메츠 팬들이 고마워할 만한 답변을 내놓았다고 그의 겸손함을 전했다. 메이저리그 정규 시즌이 끝난 삼십 일 한국 시간 엠엘비 닷컴은 여러 기사에서 류현진을 언급했다. 류현진의 위상을 확인할 수 있는 장면이다. 류현진은 올해 스물아홉 경기에 등판해 백팔십이 이닝을 소화하며 십사 승 오 패 평균 자책점 이이 점 삼일을 올렸다.
아시아 선수 중 최초로 메이저리그 평균 자책점 일 위에 오르는 쾌거를 이뤘다. 엠엘비 닷컴은 삼십일 메이저리그 게임 기록 일 위를 정리하며 이천십구 년 평균 자책점 타이틀을 차지한 선수는 클레이턴 커쇼, 워커 뷸러가 아닌 류현진이라며 류현진은 놀라울 정도의 올스타 시즌을 보냈다. 칠 이닝 이상을 던지며 무실점을 기록한 경기는 열 차례로 이 부문 일 위다 라고 전했다. 류현진은 엠엘비 닷컴이 엽기적인 기록이라는 이름으로 정리한 이색 기록 부문에도 이름을 올렸다. 류현진은 올해 낮 경기에서 육십일 이닝을 던져 평균 자책점 영 점 칠사를 올렸다. 엠엘비 닷컴은 너클볼 투수 팀 웨이크필드가 천구백구십오 년 기록한 낮 경기 평균 자책점 영 점 팔구를 뛰어넘는 신기록이라고 밝혔다. 류현진의 야간 경기 평균 자책점은 삼 점 일일이다. 내셔널리그에서 가장 많은 백육 승을 거둔 다저스는 시월 사일부터 내셔널리그 디비전 시리즈를 치른다. 정규 시즌 내내 다저스 일 선발로 뛴 류현진은 포스트 시즌에서도 팀의 주축 선수로 활약한다. 엠엘비 닷컴은 포스트 시즌에 진출한 팀의 선수 중 주목할 쉰 명을 선정했다. 류현진은 십구 위였다. 엠엘비 닷컴은 류현진이 밥 깁슨의 기록을 넘어서지 못했지만 그는 여전히 엘리트 투수다 라고 설명했다. 깁슨은 천구백육십팔 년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 유니폼을 입고 평균 자책점 일 점 일이를 기록했다. 천구백이십 년 메이저리그가 공인구 반발력을 높인 후 가장 좋은 평균 자책점이었다. 류현진은 팔월 십팔일까지 평균 자책점 일 점 일 점 육사를 유지했지만 이후 다소 주춤하며 이 점 삼이로 정규 시즌을 마쳤다.
그러나 정규 시즌 마지막 등판이었던 이십구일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전에서 칠 이닝 오 피안타 무실점으로 호투해 포스트 시즌을 향한 기대를 키웠다. 무엇보다 포스트 시즌을 앞둔 류현진에게는 네 경기에 선발 등판해 이 승 이알에이 이 점 일삼을 기록한 구월 한 달이 지난 팔월 한 달간 네 경기에서 일 승 삼 패 이알에이 칠 점 사팔로 겪은 일시적인 부진에서 벗어나는 계기를 만들었다는 점을 고려할 때 큰 의미가 있다. 그러나 미국 스포츠 전문 매체 이에스피엔은 류현진이 지난 칠월까지 선보인 상승세와 비교하면 아직 정상 컨디션으로 백 퍼센트 회복하지는 못했다고 평가했다. 이에스피엔의 엠엘비 전문 브래드포드 둘리틀 기자는 우선 시즌 내내 다저스의 약점, 플로, 은 마무리 투수 켈리 젠슨이었으나 이는 줄곧 지속된 문제였던 데다 오히려 그는 최근 좋은 투구를 보여주고 있다. 굳이 다저스의 걱정거리를 꼽아야 한다면 선발 투수진이라고 설명했다. 둘리틀 기자는 워커 뮬러와 클레이튼 커쇼는 시즌 막바지에 진정한 에이스다운 모습을 보여주진 못했다. 류현진은 다시 위력을 회복했으나 시즌 전반기에 보여준 모습으로 아직 완전히 돌아가지는 못했다고 지적했다. 단, 둘리틀 기자는 류현진의 최근 모습이 사실상 무결점에 가까웠던 전반기에 미치지 못할 뿐 큰 걱정거리가 될 만한 요인은 아니라고도 덧붙였다. 그는 아마 이와 같은 걱정은 포스트 시즌에 돌입하면 아무 의미가 없게 될 수도 있다고 밝혔다. 실제로 류현진은 각각 지난 오월과 칠월 차례로 영 점대 이알에이를 기록하는 저력을 발휘했다. 홈에서 더 강하다는 평가를 받은 류현진이지만 그는 오월에는 샌프란시스코, 신시내티, 피츠버그, 칠월에는 보스턴, 워싱턴, 콜로라도 원정에서 마운드에 오르고도 매번 퀄리티 스타트를 기록했다.
현재 내셔널리그 사이영상 후보 일 순위는 뉴욕 메츠의 제이콥 디그롬이다. 시즌 초반엔 류현진과 맥스 슈어저, 워싱턴 내셔널스가 사이영상을 놓고 각축을 벌였지만 이후 두 선수가 나란히 부진 부상 등으로 내리막을 타면서 디그롬이 선두주자로 떠올랐다. 삼십 일 한국 시간 기준으로 디그롬은 돔탱고 사이영상 포인트에서 팔십삼 점 오 점을 기록해 류현진 칠십사 점 육에 크게 앞서 있다. 엠엘비 닷컴과 이에스피엔 등이 실시한 사이영상 모의 투표에서도 기자들은 디그롬의 손을 들어줬다. 류현진의 사이영상 수상 가능성이 희박하다는 것은 분명하다. 하지만 류현진이 시즌 마지막 등판이었던 이십구 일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전에서 칠 이닝 무실점으로 호투하면서 사이영상 경쟁에 다시금 불이 붙었다는 반론도 나온다. 현지 매체 오렌지 카운티 레지스터는 샌프란시스코전 종료 후 오늘 투구로 류현진은 사이영상 경쟁에 또 다른 논쟁을 만들었다며 류현진은 내셔널리그 사이영상 선두주자였다가 지난달 부진으로 최근 미끄러졌는데 이날 호투로 사이영상 판도를 다시 흔들었다고 평가했다. 엠엘비 닷컴 역시 류현진이 사이영상 수상에 마지막 입찰을 했다. 내셔널리그 평균 자책점 일 위를 차지한 류현진은 타석에서도 결승 타점을 기록하며 맹활약했다고 전했다. 혹자는 류현진이 디그롬에 비해 강한 상대를 자주 만났다는 점을 강조하기도 한다. 데이브 로버츠 다저스 감독은 류현진이 사이영상이라며 류현진에게 차이가 있다면 콜로라도에서 두 번 던지는 등 타자친화 구장에서 많이 던졌다는 점이다라고 주장했다. 사이영상은 서른 명의 기자단의 투표로 결정된다. 기자들마다 야구를 바라보는 시각에 차이가 있어 어떤 기록에 초점을 맞추느냐에 따라 표심도 달라진다. 류현진이 디그롬에게 앞서는 지표는 타승과 평균 자책점, 이닝당 볼넷과 비홈런 개수다.
류현진은 올 시즌 십사 승 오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삼이를 기록했다. 평균 자책점의 경우 메이저리그 양대리그를 통틀어 가장 낮다. 디그롬은 십일 승 팔 패 이 점 사삼의 평균 자책점으로 시즌을 마무리했다. 타승과 평균 자책점은 야구의 대표적인 클래식 지표다. 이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자들은 디그롬보다는 류현진의 손을 들어줄 가능성이 높다. 류현진은 이닝당 볼넷 개수와 피홈런 개수도 디그롬보다 적다. 이닝당 볼넷 개수가 일 점 이삼으로 가장 적어 리그 전체 일 위다. 피홈런 개수는 열일곱 개로 디그롬 열아홉 개보다 적다. 밖에도 류현진은 볼넷 대비 삼진 비율이 육 점 칠구로 디그롬 오 점 팔영 보다 앞서 있다. 반면 디그롬은 이닝과 탈삼진 등 클래식 지표뿐만 아니라 대체 선수 대비 승리 기여도 더블유에이알, 수비 무건 평균 자책점, 에프아이피 등의 세이버메트릭스, 야구를 통계학적, 수학적으로 분석하는 방법론, 지표에서 우위를 나타내고 있다. 류현진이 소화한 이닝 백팔십이 점 이 이닝보다 많은 이닝 이백사 이닝을 막아냈고 탈삼진은 이백오십오 개를 잡아냈다. 백육십삼 개의 탈삼진을 기록한 류현진과 격차가 크다. 또 통계 사이트 팬그래프 닷컴에 따르면 디그롬의 더블유에이알은 칠 점 영으로 양대 리그를 통틀어 이 위에 올라있다. 류현진은 사 점 팔을 기록해 리그 십이 위다. 에프아이피의 경우 이 점 육팔을 기록해 류현진 삼 점 일영 보다 낫다. 수치들로 볼 때 사이영상의 무게추가 디그롬에게로 기운 것은 맞다. 하지만 슈어저 스트라스버그, 워싱턴 내셔널스의 참전으로 인한 표심 분산 등이 의외의 변수를 만들어낼 가능성 또한 없진 않다. 류현진의 사이영상 수상이 불가능하다고 단정짓기는 어렵다는 의미다. 나는 너에게 좋은 하루 보내길 바래. 동영상에 맘에 드시면 구독 부탁드립니다.